당신의 눈도 침침하신가요? 영양제로 해결 안 되는 이유. 하루가 다르게 침침해지는 눈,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책을 읽다 보면 글씨가 번지고 밝은 곳에서도 시야가 흐릿하게 느껴지는 순간들. 영양제를 먹어도 달라지지 않는 이 느낌, 왜일까요? 그 이유는 눈이 필요한 영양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시력 보호를 상담해온 김영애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눈이 피곤한 진짜 이유, 영양제보다 강력한 음식의 힘, 눈을 밝히는 일상 식단과 루틴 을 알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매일 흐릿한 시야, 눈이 피곤한 진짜 이유. 아침에 눈 뜨면 뿌연 안개 낀 것처럼 시야가 흐릿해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방 여사님은 최근 들어 눈이 자주 침침하고 초점도 잘 안 맞는 느낌에 하루가 너무 피곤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심지어 안경을 써도 시야가 뿌연 건 그대로였죠. 이런 증상, 단순한 노안일까요? 사실 중년 이후 눈의 피로감이 늘어나는 진짜 이유는 단순한 노화 때문만이 아니라 눈을 혹사시키는 습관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텔레비전 등 화면을 하루에 몇 시간이나 들여다보시나요? 특히 스마트폰 화면을 가까이서 오래 보면 눈 근육이 지속적으로 긴장하게 됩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눈 안의 조절근이 굳어져 초점 조절이 어려워지고 시야가 흐릿해지는 증상이 반복되는 거죠. 게다가 눈을 깜빡이는 횟수도 줄어듭니다. 정상적으로는 1분에 1520회 정도 깜빡이지만 화면에 집중할 때는 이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눈 표면이 마르고 건조해지고 뻑뻑함까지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간과하기 쉬운 원인, 바로 눈 영양 결핍입니다. 우리 눈은 생각보다 에너지 소모가 많은 기관입니다. 시세포가 하루 종일 빛을 받아들이고 처리하기 때문에 항산화 영양소와 수분 공급이 충분하지 않으면 빠르게 피로해지고 시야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루테인, 지아잔틴 같은 황반 색소와 오메가3, 비타민 E, 아연 같은 영양소가 부족하면 눈의 회복력이 떨어져 침침함이 반복되기 쉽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눈앞이 흐려지고 피로가 쌓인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안경 교체나 안약보다 먼저 생활 속 습관과 영양 상태부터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눈이 보내는 신호는 아주 작지만 결코 무시해선 안 됩니다. 2. 눈에 좋다는 영양제, 왜 효과가 없을까? 루테인도 먹고 오메가3도 챙기는데 왜 눈이 더 피곤하죠? 서울에 사는 60세 김 씨는 1년 넘게 눈 영양제를 꼬박꼬박 먹었지만 침침함이나 뻑뻑한 느낌은 여전히 남아있었다고 말합니다.
병원에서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데 도대체 왜일까요? 많은 중장년층이 눈이 불편하면 곧장 영양제를 찾습니다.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3, 아스타잔틴. 포장지에는 온갖 장점이 적혀 있고 먹기만 하면 눈이 다시 또렷해질 것 같다는 기대를 하게 되죠. 하지만 중요한 건 흡수율입니다. 눈에 좋은 성분이라 해도 몸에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효과는 거의 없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지용성 성분입니다. 즉 지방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되는데 공복에 알약만 털어넣거나 지방 섭취 없이 복용하면 대부분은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또한 오메가3는 산패되기 쉬운 성분이라 보관 상태나 제품의 품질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냄새가 심하거나 트림이 올라오는 제품이라면 이미 산화가 진행된 가능성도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영양제는 보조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눈 건강에 필요한 루테인, 오메가3, 비타민 E 등은 식품으로 섭취했을 때 훨씬 흡수율이 높고 몸에 자연스럽게 작용합니다. 달걀 노른자, 시금치, 케일, 들기름, 블루베리, 당근 같은 식재료를 식단 속에서 꾸준히 챙기는 것이야말로 영양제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드시는 영양제가 기대만큼 효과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에 집중해 보세요. 눈도 입이 까다롭습니다. 잘 먹여야 잘 보입니다. 3. 시력 지키는 핵심 영양소 루테인 지아잔틴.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영양소 루테인과 지아잔틴. 이 두 가지는 단순한 유행 성분이 아닙니다. 눈 안쪽, 특히 시력을 담당하는 황반이라는 부위에 실제로 존재하는 눈 전용 항산화 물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서울에 거주하는 63세 남씨는 백내장 초기 진단을 받고 나서 루테인 복용을 시작했지만 큰 효과를 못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영양제 대신 매일 시금치와 달걀을 챙겨 먹으며 3개월 뒤 시야가 또렷해지는 변화를 경험했다고 해요. 그 차이는 바로 흡수율과 지속성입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자외선이나 블루라이트 등 빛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특히 황반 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핵심적인 물질로 미국 국립안과연구소 NIH에서도 수많은 임상 데이터를 통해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체내에서 자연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음식 또는 보충제로 매일 꾸준히 공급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식품이 있다는 것. 지용성이기 때문에 달걀 노른자, 들기름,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23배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식품으로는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옥수수, 달걀 노른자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시금치와 달걀은 중장년층이 꾸준히 먹기 쉬운 재료이면서 루테인지아잔틴 함량도 높은 눈 건강 핵심 식재료입니다. 혹시 평소 눈이 침침해라는 말을 자주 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눈 속 황반이 SOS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오늘부터 꼭 챙겨주세요. 당신의 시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4. 눈 건강의 기본 시금치와 달걀이 꼭 필요한 이유. 눈이 침침하고 뻑뻑할 때 많은 분들이 영양제를 먼저 떠올리지만 진짜 눈 건강을 지키려면 식단부터 바꿔야 합니다. 특히 시금치와 달걀은 눈 건강의 기본 중 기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남 창원에 사는 52세 이모 씨는 오랜 사무직 생활로 눈이 너무 피곤하다는 말을 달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한 지인의 권유로 시금치와 달걀을 매일 먹기 시작했는데요. 몇 주 후 놀랍게도 눈이 덜 피곤하고 시야가 맑아졌다고 합니다. 그가 실천한 건 단순히 국 끓일 때 시금치 넣기, 아침에 삶은 달걀 한 개 먹기였습니다. 왜 하필 이 두 가지 식품일까요? 먼저 시금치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합니다. 이 두 영양소는 눈 안의 황반을 보호하고 자외선과 블루라이트로부터 망막을 지키는 역할을 하죠. 특히 시금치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데쳐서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달걀은 단순한 단백질 식품이 아닙니다. 노른자에는 루테인 지아잔틴은 물론 비타민 E, 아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눈점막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노른자 지방이 루테인의 체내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까지 하죠. 즉 시금치 달걀은 조합 자체가 완벽한 눈 건강 콤보인 셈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 하나. 미국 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시금치를 매주 4번 이상 먹는 사람은 황반변성 발병 위험이 40% 낮았고 달걀을 하루 한 개씩 먹은 그룹은 시력 저하 속도가 느려졌다고 합니다. 물론 한두 번 먹는다고 눈이 갑자기 밝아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의 식단에서 조금씩 이 두 가지를 챙긴다면 눈이 피로하다는 말이 줄어들고 침침함 대신 편안한 시야가 찾아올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에 시금치와 달걀이 자주 오르고 있나요? 아직이라면 오늘 저녁 반찬부터 바꿔보세요. 5. 안구건조증 막는 오메가3 들기름으로 챙기자. 눈이 너무 뻑뻑해요. 렌즈 낀 것도 아닌데 계속 모래 낀 느낌이에요. 대구에 사는 57세 윤 여사님은 하루 종일 눈이 시리고 눈물이 자주 고이거나 반대로 너무 건조한 증상이 반복돼 힘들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안구건조증 진단을 받았고 처방받은 인공눈물을 달고 살아야 했죠. 하지만 그녀가 진짜 변화를 경험한 건 들기름을 매일 식단에 추가하면서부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눈의 피로를 외부 환경 탓으로만 돌리지만 눈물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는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는 안구의 기름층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으로 눈물 증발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부족하면 아무리 눈을 깜빡여도 금세 마르고 뻑뻑함과 이물감이 반복되는 거죠. 그렇다면 오메가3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생선 기름이 대표적이지만 매일 생선을 먹기 어려운 분들에겐 들기름이 훌륭한 대안입니다. 들기름에는 식물성 오메가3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이는 체내에서 DHA와 EPA로 전환되어 눈의 피로 완화, 안구 건조 개선, 황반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섭취가 충분한 사람은 안구건조증 발생 위험이 30% 이상 낮았고 눈 깜빡임의 질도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들기름은 하루 한 숟가락 샐러드에 뿌리거나 밥에 비벼 먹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고온 조리보다는 생으로 먹는 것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인공 눈물만으로 눈의 불편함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이제는 내 눈에 기름칠이 필요한 때일지도 모릅니다. 매일 밥상에 들기름 한 방울, 눈 건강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6. 레드와인이 백내장 위험을 낮춘다. 과학적 근거 공개. 술이 눈에 좋다고요? 이 말만 들으면 고개를 갸우뚱하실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레드와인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중년 이후 시력을 위협하는 대표 질환인 백내장, 그 발생 위험을 낮추는데 레드와인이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60세 장 씨는 건강검진에서 초기 백내장 소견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후 각종 식품을 조사하던 중 레드와인의 항산화 효과에 주목했고 식사 후 소량의 레드와인을 즐기기 시작했죠. 몇 달 뒤 그의 눈 상태는 더 이상 나빠지지 않았고 눈의 침침함도 덜해졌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레드와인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포도 껍질에 존재하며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죠. 특히 눈 안의 수정체가 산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 레스베라트롤이 이를 중화시켜 백내장 발생을 늦출 수 있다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영국의 한 안과학회 논문에서는 적당량의 레드와인을 주 23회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백내장 발생률이 23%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건 적당한 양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눈의 혈관을 손상시키고 황반 변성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하루 기준 반잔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저당, 고품질의 드라이 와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와인은 오히려 혈당을 높이고 눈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죠. 레드와인, 이제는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닌 눈 건강에 우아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어디까지나 소량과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7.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눈 신경까지 보호한다. 눈이 뻑뻑하고 시린데 병원에선 이상 없다고만 하네요. 인천에 거주하는 58세 김 여사님은 눈이 자주 침침하고 초점이 흐려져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었지만 안과에선 문제없다는 말만 들었죠. 그러다 건강 강의를 듣고 매일 블루베리를 먹기 시작했고 3주쯤 지나자 눈의 피로감이 확 줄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변화, 과연 우연이었을까요? 블루베리는 눈에 좋은 과일이라는 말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 핵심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은 눈의 모세혈관을 보호하고 망막의 혈류를 개선해주는 역할을 하죠. 특히 눈의 피로, 침침함, 빛 번짐 같은 증상은 단순한 노안보다는 망막 기능 저하나 신경 피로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때 안토시아닌은 눈의 신경세포까지 침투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재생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본 후지대학 연구에 따르면 안토시아닌을 4주간 꾸준히 섭취한 참가자들의 경우 눈피로 지수가 평균 38% 감소했고 야간 시야 명료도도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루테인, 비타민C, E 등도 풍부해 눈을 종합적으로 보호해주는 자연의 눈 영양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생과일 형태로 하루 3050g 혹은 냉동 블루베리나 무가당 분말을 스무디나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흡수율과 지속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눈이 피곤할 때 인공 눈물만 찾고 계셨다면 이젠 블루베리로 눈 안쪽부터 보호해보세요. 신경까지 다스리는 힘, 블루베리에 있습니다. 8. 5가지 재료로 만든 밝은 세상 스무디 레시피. 눈이 맑아지는 스무디가 있다면 매일 마실 텐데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지금 소개해드릴 밝은 세상 스무디는 눈 건강에 꼭 필요한 5가지 재료를 담은 하루 한 잔 루틴용 레시피입니다. 서울에 사는 60세 이모 씨는 눈이 피로하고 침침하다는 이유로 각종 영양제를 섭취했지만 크게 나아지지 않자 식단 자체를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이 스무디였습니다. 아침마다 이 스무디 한 잔을 마신 결과 2달 후 눈이 맑아지고 시야가 선명해졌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그럼 밝은 세상 스무디의 구성 재료를 소개합니다. 냉동 블루베리 12컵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망막과 신경을 보호. 삶은 달걀 노른자 1개 루테인지아잔틴 공급, 흡수율 향상. 익힌 시금치 한 줌 황반 건강과 자외선 보호.
들기름 1티스푼 오메가3 지방산으로 안구건조 완화. 무가당 두유 또는 아몬드 밀크 200ml 비타민 E와 지방 공급. 이 재료들을 블렌더에 넣고 곱게 갈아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당분이 필요하면 바나나 반 개나 사과 14조각 정도를 추가해도 좋습니다. 단, 꿀이나 시럽 등 단순당은 피해주세요. 스무디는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흡수가 빠르고 위 부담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 스무디의 핵심은 단순한 배합이 아니라 눈 건강에 맞춘 영양 설계에 있다는 점입니다. 혈류 개선, 황반 보호, 건조 예방까지 한 잔으로 모두 챙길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이죠. 바쁜 아침 눈에 좋은 걸 따로 챙기기 어렵다면 이제 밝은 세상 스무디로 간편하게 시작해보세요. 눈이 환해지는 걸 몸으로 느끼실 겁니다. 9. 매일 한 잔으로 지키는 눈 건강 루틴. 눈 건강은 챙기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민 많은 중장년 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얼마나 먹어야 할지 헷갈리고 영양제는 번거롭고 효과도 미지근하니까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루틴입니다. 지키기 쉽고 매일 반복 가능한 한 가지 방법. 그래서 제안드리는 게 매일 한 잔 눈 건강 루틴입니다. 경기도 광주에 사는 61세 조 씨는 퇴직 후 눈이 침침해져 독서나 TV 시청이 힘들어졌습니다. 병원 약을 먹어도 좋아지지 않아 매일 스스로 루틴을 정해 실천한 것이 바로 눈 스무디 한 잔, 블루베리 10알, 들기름 한 숟갈이었죠. 3개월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아침마다 눈이 맑게 떠지는 느낌이에요. 그의 실천이 특별했던 건 아닙니다. 단지 매일 잊지 않고 쉽게 실천할 수 있게 만들었을 뿐이죠. 하루 한 잔 루틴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 공복에 눈 건강 스무디 한 잔, 블루베리 시금치 달걀 들기름. 점심 혹은 간식으로 블루베리 생과 10알. 저녁 반찬으로 시금치 무침 혹은 달걀 요리 한 번. 하루 1번 들기름 한 티스푼을 밥이나 국에 첨가. 이 4단계를 하루에 나누어 실천하면 총 소요 시간은 10분 이내, 준비도 간단합니다. 이 루틴의 핵심은 지속성입니다. 단기 효과를 기대하지 말고 3개월만 이어가 보세요. 눈의 피로도, 시야 밝기, 건조감 등 다양한 지표에서 몸이 스스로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눈은 하루도 쉬지 않고 우리 삶을 비춰주는 기관입니다. 그만큼 매일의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제 눈 건강도 루틴으로 챙기세요. 매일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영양제보다 중요한 건 매일 먹는 식단입니다. 눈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그동안 얼마나 놓치고 계셨나요? 침침함, 피로감, 시야 번짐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잘못된 식습관과 부족한 영양이 원인일 수 있다는 점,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셨을 겁니다. 눈 건강은 하루 이틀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매일 반복되는 식단 속에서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3 같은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채워 넣는다면 그 변화는 분명히 찾아옵니다. 시금치, 달걀, 블루베리, 들기름, 그리고 한 잔의 밝은 세상 스무디. 이 간단한 재료들이 바로 당신의 시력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조력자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식단으로 눈을 챙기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루틴도 공유해주세요.